롯데 자이언츠의 불펜 신동 전미르, 복귀 준비 중. 롯데 자이언츠의 초반 고전은 괴물 신인 우완 투수 전미르의 등장으로 희망의 빛을 보았습니다. 불과 십구 세의 나이에 전미르는 빠르게 팀 불펜의 핵심 멤버로 자리 잡았습니다. 경복고 시절 투수와 타자로 활약하며 한국의 오타니라는 별명을 얻은 전미르는 이천이십사 년 KBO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삼 순위로 롯데에 지명되었습니다. 자이언츠에 합류한 후 그는 투수에만 전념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전미르의 프로 야구 적응은 예상을 뛰어넘었습니다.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롯데의 김태형 감독에게 깊은 인상을 남긴 전미르는 개막 로스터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처음에는 중간 계투로 기용되었지만 곧 중요한 상황에서 없어서는 안 될 선수가 되었습니다. 사월 이십일일 사직구장에서 열린 케이티와의 더블헤더 이 차전에서 전미르는 일 이닝 일 볼넷 무실점으로 홀드를 기록했고 당시 그의 평균 자책점은 인상적인 일 점 삼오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프로 야구의 고된 일정은 곧 젊은 투수를 따라잡았습니다. 오월 일일 사직구장에서 열린 키움전에서 전미르는 아웃 하나 없이 삼 안타 일 볼넷 사 실점을 기록했습니다. 이 어려운 등판으로 그의 시즌 평균 자책점은 오 점 팔칠로 치솟았습니다. 오월에 이 홀드와 일 세이브를 기록하며 평균 자책점을 사 점 사공으로 낮추는 반등을 보였지만 유월은 도전의 달이었습니다. 전미르는 십사 점 사공의 평균 자책점과 이 패를 기록했고 상황을 더 악화시키는 팔꿈치 염증이 발생해 일 군 로스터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전미르의 일 군 이탈 전 시즌 기록은 신인으로서는 괜찮은 편이었지만 불안정한 모습도 보였습니다. 서른여섯 경기에 출전해 삼십삼 삼분의 이 이닝을 던지며 일 승 오 패 일 세이브 오 홀드, 평균 자책점 오 점 팔팔을 기록했습니다. 그의 마지막 등판은 유월 십오일 잠실 엘지전이었고 이후 부상으로 인해 일 군에서 제외되었습니다. 전미르가 일 군 로스터에서 제외된 지 거의 두 달이 지났고 팬들과 팀 관계자들은 그의 복귀 시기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팔월 구일 롯데 관계자는 전미르의 회복 진전에 대해 긍정적인 소식을 전했습니다. 전미르가 이십 미터 거리에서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라며 곧 캐치볼 훈련도 시작할 예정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현재 통증이 없다고 덧붙여 재활에 대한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전미르가 마침내 부상을 극복함에 따라 그의 복귀에 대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문제없이 훈련 일정을 마칠 수 있다면 다음 단계는 퓨처스리그 경기 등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아직 정확한 복귀 날짜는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회복 초기 단계인 만큼 일 군 복귀 시기를 예측하기는 아직 이릅니다. 김태형 감독도 이에 동의하며 전미르는 아직 회복 과정 중입니다. 퓨처스리그 경기 일정이 잡혀야 더 명확한 그림이 그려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김 감독은 또한 일 군에서 제외될 때 자신감이 많이 떨어져 있었기 때문에 신중하게 접근하고 있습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최신 정보에 따르면 롯데는 백삼 경기에서 사십오 승 오십오 패 삼 무, 승률 사백오십으로 리그 구 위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러나 팀은 가을야구에 대한 희망을 포기하지 않고 있습니다. 현재 오 위 케이티 위즈와 다섯 경기 차이로 플레이오프 진출 가능성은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롯데가 시즌 후반 상승세를 타기 위해서는 불펜의 성과가 중요할 것입니다. 팀은 이 부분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 마무리 투수 김원중이 후반기에 일 승 이 패 일 세이브 평균 자책점 구 칠십이로 부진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김상수, 구승민, 한현희 등 주요 불펜 투수들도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새선맨 최준용의 시즌 아웃 수술로 인한 공백은 불펜의 깊이를 더욱 얕게 만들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전미르의 잠재적 복권은 롯데 불펜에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그의 재등장은 불펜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으며 시즌의 중요한 마지막 구간에서 자이언츠의 플레이오프 진출 도전에 핵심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이러한 문제에 대해 의견과 소감을 알려주십시오. 몇 가지 의견이 있습니다. 네, 다양한 관점에서 장문의 댓글을 작성해 보겠습니다. 전미르 선수 얼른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시즌 초반에 그 모습을 보고 정말 희망을 느꼈거든요. 열아홉 살의 나이에 저렇게 던지는 걸 보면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데 부상으로 중단돼서 너무 아쉬워요. 하지만 지금 회복 중이라니 다행이에요. 천천히 돌아와도 좋으니까 건강하게 복귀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롯데가 구 위지만 아직 오 위와 다섯 경기 차이밖에 안 나니까 가을야구 가능성 있잖아요. 전미르 선수가 돌아오면 불펜이 한층 강화될 것 같아 기대됩니다. 화이팅 전미르! 롯데 파이팅! 전미르 선수의 기복은 신인으로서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라고 봅니다. 초반에 뛰어난 활약, 그리고 이어진 부진과 부상. 이 모든 것이 성장의 밑거름이 될 거예요. 다만 팔꿈치 부상은 투수에게 치명적일 수 있기 때문에 롯데 구단의 신중한 접근이 필요해 보입니다. 현재 롯데 불펜 상황을 보면 전미르의 복귀가 시급해 보이지만 무리한 복권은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전미르를 육성하는 것이 롯데의 미래를 위해 더 중요할 것 같습니다.
전미르 선수 정말 재능 있는 것 같아요. 한국의 오타니라는 별명이 괜히 붙은 게 아닌가 봐요. 롯데가 이런 선수를 잘 육성하면 리그 전체적으로도 좋은 일이 될 것 같습니다. 다만 너무 어린 나이에 과도한 기대와 부담을 주는 것은 아닌지 걱정되네요. 구단과 팬들 모두 좀 더 긴 호흡으로 지켜봐 주면 좋겠어요. 전미르 선수의 성공이 곧 KBO 리그의 발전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솔직히 말해서 전미르 같은 선수가 우리 팀에 있었으면 좋겠어요. 열아홉 살에 저 정도면 미래가 정말 밝아 보이잖아요. 롯데가 부럽네요. 그래도 한편으로는 KBO 리그에 이런 유망주가 있다는 게 좋아요. 어서 돌아와서 다른 팀 타자들 힘들게 해주길 바랄게요. 물론 우리 팀 말고요. 농담이고. 전미르 선수 부상 조심하면서 건강하게 돌아오길 바랍니다. 전미르 선수의 복권은 정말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문제입니다. 팀의 현재 순위와 불펜 상황을 고려하면 빠른 복귀가 필요한 건 사실이지만 선수의 장기적인 커리어를 생각해야 해요. 특히 자신감 하락 문제도 신중히 접근해야 합니다. 물리적인 회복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부분도 케어해야 할 것 같아요. 전미르 선수가 롯데의 미래라는 것을 명심하고 조금 더 기다리더라도 완벽한 상태에서 복귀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동영상은 이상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논의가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인다면 앞으로도 중요한 토론에 참여할 수 있도록 채널에 가입하세요. 그 밖에도 동영상이 있으므로 꼭 봐주세요. 그럼 다음 동영상에서 다시 만나요.